어, 요즘에 제 밴드에 어, 자주 올라온 주제가 있습니다. 어, 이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 중에서 프로들은 이제 공을 치고 나서 돌고, 뭐 아마추어는 뭐 치면서 같이 돌고 헤드업을 하고, 뭐 그 차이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많이 분석을 뭐 해서 뭐 오늘 올라온 건 하체 리드의 스윙을 해야 된다. 상체 위주의 스윙을 하니까 상체가 도니까 뭐 치고 나서 못 돌고 치면서 같이 돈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저는 뭐 간단하게 생각합니다. 프로들은 치고 나서 돌 수 있는 게 그냥 치면 뭐 공이 알아서 어디든 날아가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어, 감이 있거든요. 그냥 공을 실제로 볼 필요가 없어요. 네, 저쪽으로. 그리고 나서 치고 나서 어, 잘 갔나? 이렇게 보면은 치고 나서 돌죠. 근데 아마추어들은 일단은 공 칠 때 뭔가 내가 공이 어디로 날아갈지 모르니까 공을 치면서 보죠. 이게 치고 나서 돌고 아니면 치면서 돌고 헤드업이라는 차이거든요. 제가 치고 나서 도는 거 아니면은 공을 치고 헤드업을 안 하고 헤드업 플러스 이런 걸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드라이버는 뭐 제 건데 아이언은 제가 오늘 장타대 연습한다고 아이언을 안 들고 와서 이게 연습장 아이언인데 이게 언제적 건지도 모르겠어요. 한 삼십 년 전에 연습장일 것 같은데 메이커도 저는 뭐 모르겠고 뭐 이상한, 이상한 아이언이거든요. 근데 보통 그래도 스크린을 몇 번 치면은 저는 뭐 구질이나 이런 거 아니까 요걸로 한번 치고 나서 돌고 헤드업을 안 하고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뭐 그냥 대강 칩니다. 제, 제 채도 아니고 그 다음에 요새 스크린을 잘 안 쳐가지고 예, 뭐 어떻게 칠지도 그 감도 없거든요. 뭐 거리감도 없고 그래도 뭐 일반적으로 뭐 아이언 칠 번은 몇 번 가겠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치고 나서 공이 절로 가는 걸 신경 안 쓰면 돼요. 그냥 와서 치고 뭐 어디로 날아간지 저는 잘 몰라요. 또 보면은 아 약간 열렸네. 어 약간 그냥 밀었으니까. 어이구 안 죽었네. 안 죽었으면 다행이네. 그러면은 뭐 밀리는 느낌이니까 약간 감으면 되고.
황진욱 삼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까지의 거리는 약 이백 미터입니다.
삼 번 우드도 안 들어가서 삼 번으로 그냥 보고 일단은 치고 어디로 날아간지 저는 몰라요.
Ready.
어이구 잘 날아갔네요. 그래도 치고 나서 하나 둘 셋 하고 보면 이제 해볼게요.
황진욱 삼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까지 약 이십 미터입니다.
Ready.
이십 미터다. 벙커다. 그러면은 샌드로 한 이십 미터 보자.
Ready.
하나 둘 치고 하나 둘 셋 보면 오 컨시드.
나이스!
아 컨시드 아니네요.
황진욱 삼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퍼터도 마찬가지예요.
홀컵 우측 끝부분 봤어요.
우측 끝이면 우측 끝, 약간 페이스를 열어서 우측 끝.
Ready.
어, 왜 안 바꿔주니? 뭐 버디했죠? 아까 약간 열었으니까 뭐 약간 이제 약간 감는 듯한 느낌으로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뭐 확인 안 해도 뭐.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삼백육십사 미터 거리의
Ready.
안 보여, 안 보이거든요, 저기 여기.
파포홀입니다. Nice shot!
어, 여기 잘 올라갔나? 그래 보면은 치고 나서 도는 거죠. 근데 이걸 확인하면 무조건 돕니다. 안 보였잖아요. 그죠? 어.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까지의 거리는 대략 구십 미터입니다.
근데 내가 뭘 뭐 하체 리드든 상체 리드든 뭐 다 떠나서 일단 내가 공이 날아가는 걸 직접 봐야 되면 무조건 팔십이다, 구십이다. 내가 공이 날아가나? 이렇게 하면 뭐 헤드업이나 뭐 다 척추각도 일어나고 뭐 다 하죠. 그러니까 내가 그냥 척추각도 이런 것도 전부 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만 하면 척추각도 유지, 뭐 헤드업 안 하고 다 되죠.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려면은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오르막 감안하세요.
이렇게 하려면은 자기가 그냥 어느 정도의 공을 안 보더라도 자기의 스윙의 믿음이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요렇게 치면은 뭐 어느 정도 조금 감기겠지, 열리겠지, 뭐 그냥 에이밍 잡고 절로 그냥 툭 치면 알아서 날아가겠지, 이런 느낌이 있어야지 치고 나서 돌 수가 있어요. 십, 십사, 그냥 열세 대. 뭐 요새 스크린 안 쳐가지고 전 대강 쳐도 컨시드는 다 봤는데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안 되나?
Ready.
홀컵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어이구, 대강대강 칩니다. 뭐 점수 생각 안 하고. 파쓰리다. 그리고 또 이제 치고 나서 돌려면은 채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돼요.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백오십,
이번 홀은
차례입니다.
백육십이에
백육십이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요건 옛날 채니까 옛날 채니까 약간 로프트가 약간 서 있을 것 같고 육 번이 한 칠 번 정도 될 것 같고, 근데 그라파이트인데 약간 훌렁하니까 뭔가 조금 밀릴 수도 있으니까 조금 릴리즈를 좀 더 해주면은 아마 똑바로 가지 싶은데, 뭐 그런 채에 대한 지식도 자기 채에 대한 지식, 그리고 이게 offset이 좀 많아요. offset이 많으면 이거 또 감기니까, 그러면은 offset이 많아서 감기는데 그라파이트니까 열리고, 어 그러면 뭐 비슷하게 똑바로 가요. 아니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자기 채에서도 대해서도 잘 알아야 됩니다. 한번 쳐볼게요. 그냥 대강 아직 내 이 채에 대해서는 구질은 모르니까 일단 제 스윙으로.
아, 안 보이죠? 안 보이죠? 난 안 보이거든요. 어이! 날라갔나? 오, 잘 날라갔네. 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정말 멋진데요?
방향과 우측으로 가서 약간 돌아왔으니까
황진욱 삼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저채는 이제 제가 원래 가진 스윙으로 하면 약간 우측으로 출발해서 약간 돌아오는, 어, 약간 드로우성. 예, 그렇게. 근데 또 로프트가 올라가고 롱아이언 들어가면 약간 열리기고, 뭐 보통 채는 다 그렇거든요. 삼, 사. 호이. 오이, 사. 퍼터도 마찬가지. 그냥 저기 보고, 아, 졸로 보고 툭 치면은 뭐 알아서 가서 붙겠지.
샷 완료! 샷이네요.
이렇게 툭 치면놓고 나중에 확인하면 되거든. 이백칠십, 어이구, one on 되나?
황진욱 삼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이백칠십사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이고, 열렸네. 이씨 one on 시키려다 열렸네요. 오비네. 다시 한 번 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약간 감아주거나
황진욱 삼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니면은, 아니면 이제 페이드로 쳐볼게요. 네, 아예 그냥 완전 페이드. 이게 지금 티가 안 올라, 티가 오장이 나가지고. 저는 티가 엄청 높아야 되는데 높아야 감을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일단은 페이드는 전 정말 자신 있거든요. 옆으로 막 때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공 날아가는 거 신경을 안 쓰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페이드로. 에이씨, <laughs> 이게 억지로 안 보려고 하니까 아, 목이 잡혀가지고. 페이드는 이걸 이렇게 보면서 가야 페이드가 걸리는데 목을 잡으니까 이게 왼쪽 출발이 안 되네요.
황진욱 삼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그냥 똑바로 쳐야겠습니다. 이게 아니다. 페이드는 그냥 요렇게 공 날아가는 거 확인한다기보다는 시선이 약간 따라가줘야 왼쪽으로 출발시킬 수 있거든요. 다시 한번 쳐보자. 목을 잡아두니까 요렇게 쳐야 페이드. 어, 요렇게. 이게 이렇게 따라가야 되는데 목을 잡으니까 똑바로 출발하네요.
황진욱 삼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세 클럽 정도 받습니다.
십사. 그냥 툭 그러면 아이고 벗어나네. 그러니까 결론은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Ready.
치고 나서 도느냐 치면서 도느냐 뭐 이런 차이는 전부 다 치고 나서 하나 둘 셋 기다렸다가 공 확인을 할 수 있으면은 내가 치고 나서 도는 거고, 그 다음에 치면서 바로 공을 쳐다보면은 자기는 막 헤드업 안 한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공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 그 차이라고 보면 돼요. 어이구 씨. 아, 말하다가 양파! 점수 신경 안 써요. 돈 내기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런 거를 조금 이제 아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또 잘려 여기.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이백팔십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Ready.
가볍게 스트레칭.
어, 전화가 와서 또 끊겨가지고 지금 러프에 백오십, 뭐 백육십이면은 좀 세게 치면은 생크 날 것 같아가지고 요체가, 왜냐면 오 번 들고 살살 쳐볼게요. 오 번이 있나? 오 번이 있나? 응. 아까 말했지만 이게 가벼우면은 이게 앞으로 튀어나가는 거 있고 휘청하는 순간에 휘청하는 순간에 헤드가 앞으로 빡 튀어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뭐 생크가 잘 납니다. 네. 그래서 자기 생크 나는 사람들은 좀 무거운 거 쓰면 생크가 줄 수도 있어요.
Ready.
자, 좀 대강 쳐볼게요. 아이씨, 생크 날 것 같아. 와, 생크 날 것 같아. 세게를 못 쳐.
홀컵까지의 거리는 약 백오십 미터입니다.
그럴 때는 한 클럽 더 잡고 살살 쳐도 좋겠죠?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까지 대략 이십 미터입니다.
이것도 요렇게 휘어지니까 그냥 툭툭툭툭 놓고 한 이십 미터다. 아, 십오 미터. 대략 이십 미터는 무슨 십오 미터, 십칠 미터. 십칠 미터.
우와, good shot!
그래서 아, 들어갔네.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오른쪽으로 반컵 봤습니다.
Ready.
팔십삼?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백팔십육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백팔십육, 백팔십,
가볍게 스트레칭 하신 후 준비되면 샷하세요.
사 번 채인데 오늘은 진짜 스크린을 뭐 잘 치고 이런 거는 저는 뭐 거의 뭐 한 구십 타 안에 들면 되겠지란 생각으로 대강 치고 있거든요. 그냥 오늘, 왜냐면 오늘 주제는 뭐 스크린을 잘 친다기보다는 제 밴드에 계속 치고 나서 돌고 치면서 돌고 이런 얘기를 자꾸 이제 뭐 밴드분들이 하길래, 아, 왜 저희가 생각하는, 제가 생각, 그리고 제 친구도 마찬가지고 프로들을 봤을 때 그리고 아마추어를 봤을 때 무슨 차이가 있느냐, 그 차이를 이제 알려드리려고 뭐 제 기준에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지 스크린을 뭐 잘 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어, 그래서 뭐 구십 타 안에만 들면 되겠죠. 자, 백팔십육이다. 그러면은 이제 저는 항상 채를 하도 많이, 뭐 아이언만 한 스물두 세트가 있고 드라이버만 한 백 개가 넘고 있거든요. 누가 셌더라고요, 제 거를. 자, 자, 근데 여기서 으씨. 아까 말했지만 이 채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일단 채는 로프트가 높아지고 번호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열릴 확률이 커요. 누워있으면 이게 확 감기거든요. 이 히, 힐 부분에서. 근데 세워져 있으면 이게 무게중심이 요렇게 이제 앞에 쏠리고 세워져 있으니까 이게 잘 안 돌아가요. 그래서 일단은 로프트가 높아지고 번호가 올라가면 약간 열릴 확률이 크다. 낮아지면 샌드나 뭐 피칭이나 그런 감길 확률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에이밍을 잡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은 사 번을 들었기 때문에 뭔가 약간 열린다라고 생각하니까 왼쪽으로 요 정도 하면 열리겠죠. 근데 또 여기서 offset이 있어요. offset이 요렇게 안으로 확, 이거는 막 offset이 많거든요. 그럼 이게 또 감길 확률이 큽니다. 예. offset은 일반 사람들이, 아마추어들이 슬라이스가 나니까 슬라이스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헤드를 뒤로 빼놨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offset 때문에 다시 정상으로 돌아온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라파이트는 제 기준에는 약하죠. 그러니까 열릴 확률이 크고, 그래서 약간 열릴, 열릴 확률이 크다고 생각하고 요렇게 하고 약간의 감는 스윙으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어디로 날아가지만 오늘 처음 치는 채입니다. 그런 개념을 이제 좀 알아야지 스윙을 하는 데서 좋고. 안 봤습니다. 어이구, 되게 열리죠? 약간. 네. 왜냐면 지금은 굉장히 조금 드로우성이 구질이 잘 맞았다라고 생각하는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까지의 거리는 약 이십 미터입니다.
제 채를 잡았으면 약간 돌아오는 구질인데, 이게 순간적으로 이게 휘청하면서 이제 헤드가 뒤에 있으니까 이게 못 따라오니까 열리거든요. 뭐 그런 이제 채에 대해서도. 그러면 아, 이 채는 열리니까 그 다음에는 억지로 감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열리는 채로 치면 됩니다. 에이밍을 잡아가지고. 그리고
나이스 아웃.
황진욱 삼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홀컵 왼쪽으로 네 컵 받습니다.
어이씨.
Concede bogey.
요런 것들을 다 알아야지 결국엔 치고 돌 수가 있는 거예요. 아무리 헤드업 하지 마라, 아무리 석조각도 유지하라, 아무리 하체 고정해라, 그 다음에 헤드 공을 치, 쳐라 이렇게 해봤자
황진욱 삼 프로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사백오십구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Ready.
이런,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이런 내가 공을 치고 나서도 안 봐도 내가 공의 어디로 갈지 알 수가 있는 자기 스윙에 대해서, 그 다음에 채에 대해서, 그 다음에 뭔가 피드백으로 내가 딱 맞은 순간에 어 열렸다, 어 닫혔다, 뭐 어 잘 갔다, 이건 붙었다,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어야지 뭐 헤드업이나 이런 걸 다 안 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은. 그래서 아무리 아무리 레슨에서 헤드업 하지 말라고 해도, 오늘도 저희 글도 올렸는데 실제로 연습장에 가면은 헤드업을 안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아무도. 헤드업 안 하면 프로들이 이제 나와서 연습하면 그냥 툭툭 칠 때, 웨지로 칠 때 그냥 이래가지고 툭툭 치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근데 아마추어들은 전부 다 웨지를 치는데도 이렇게 하죠. 예.
Ready.
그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프로들은 뭐 어릴 때부터 워낙 공을 많이 치니까 그냥 툭 쳐도 알아서 그냥 가겠지라는 자기의 이제 스윙의 믿음이 뭐 채 믿음이 있겠지만 아마추어는 그런 게 없죠. 그 차이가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담스는 요건 이제 캘러웨이는 열리, 캘러웨이 엘디 요거는 좀 닫혀요. 예, 그리고 요 아담스는 열립니다. 요거 왜냐면 이 헤드는 스퀘어에 라이각이 좀 서 있어가지고 닫힐 확률이 큰 채고, 요거는 장타 전용이라 가지고 페이스도 열려 있고 뭐 라이 각도도 보면 평평하고 이래가지고 열릴 확률이 큰 채니까 요걸로 그냥 열린다라고 생각하고, 왼쪽 오비 쪽이죠. 네, 똑바로 가면 이제 죽지만 저는 뭐 요건 열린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아무렇게나 쳐도. 어이씨, 안 열렸네. 이게 목을 잡아두니까 안 열리네요. 이게 그냥 같이 요렇게 돌아줘야 열리는데.
황진욱 삼 프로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이백오십팔 미터입니다.
Ready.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런 레슨도 나오는 겁니다.
참고하세요.
예, 왜냐면 이게 몸이, 머리가 따라가면은 채가 뒤에 쳐져 있고 이렇게 열리는 슬라이스가 나니까 슬라이스 나는 사람한테 목을 잡아두고 그 다음에 헤드업을 하지 말고 이렇게 쳐라. 그냥 똑바로 간다. 그래서 방금 보여드렸죠, 제가. <laughs> 슬라이스 나는 사람한테. 그러면은 어, 이걸 또 고민 중이네.
Ready.
똑바로 쳐야 되는지 슬라이스를 내야 되는지. 머리를 계속 잡아두고 공을 쳐다보는 걸 안 하니까 그냥 똑바로 간다고 생각하고 한번 쳐볼게요. 공이 똑바로 간다. 이렇게 안 보고 있죠?
오, good shot.
어, good shot이네. 근데 여기서 딱 공이 따라가는 순간에 바로 슬라이스가 나죠.
황진욱 삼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대략 백구십 미터입니다. 오르막 보세요.
백구십에 십오, 삼 번? 삼 번 가지고 안 가지 싶은데 이거는 세게를 못 치겠네요. 이거 생크 나겠다. 제가 생크를 내고 싶어서 내는 게 아니고 이게 약하니까 생크가 저절로 나요.
Ready. Ready.
세게 치면, 살살 치면 뭐 안 나겠지만. 안 봤죠 저는? 어디로 날아간지 저는 안 보입니다. 잘 날아갔나? 아, 감겼네.
Bunker.
확실히 여기서도 마-, 아까 말했지만 목을 딱 잡아두고 딱 치면은 이게
황진욱 삼 프로님 수행할
홀컵
혹성,
차례입니다.
앞으로 오르막 라인입니다.
혹성 구질이 생기거든요.
Ready.
Nice out!
어이 잘래.
황진욱 삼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Ready.
어이 잘래.
Concede double bogey.
퍼터도 거리감이 있습니다. 어떤 퍼터는 똑같이 쳐도 거리가 더 나가는 퍼터가 있고, 요거는 이 페이스가 그 하얀색 있죠? 하얀색 인서트, 고무 인서트. 요거 있으면은 퍼터가 좀 덜 굴러요.
행운은 있다. 그린조이와 함께라면 그린조이.
그러니까 좀 거리를 더 봐야겠죠.
I want to make my style.
My style.
I wanna make love.
I want to be my happy.
Happy!